지금 이거 보고 계신 분들 다 예쁜 옷 입고 계세요? 아까우니까 괜히 한 번만 더 입고 빨래하지 말고 버려야지 했다가 실수로 빨래하고 또 그래서 입다가 또 빨래하고 입다가 빨래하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에 잠옷이 되어버리는 그런 옷들 집에 다 하나쯤 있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자취생의 리얼 찐 홈웨어 리뷰입니다. 리뷰라고 하기는 조금 거창하고요. 제가 평소에 자주 입는 홈웨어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잠옷이죠 뭐. <laughs> 그럼 시작해볼까요?
솔직히 말하면 집에서 이렇게 기분 내고 싶어서 예쁘게 옷 입고 계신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진짜 자취생들은 거의 목 늘어난 티셔츠나 예전에 유행했던 옷들, 안 입는 옷들 그런 거 많이 입잖아요. 그냥 반팔에 티셔츠 이런 거. 이렇게 그냥 티셔츠 바지예요 이거.
그래서 영상에서 보면 제가 이 옷을 진짜 자주 입는데 이게 스포츠웨어라서 진짜 편하고 이것도 되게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외출복으로 이걸 이 위에 입습니다. 필라 티셔츠거든요. 맨투맨. 잠옷을 입을 때 다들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노브라로 입잖아요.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 소개해드릴 홈웨어는요. 이거는 솔직히 그냥 티셔츠잖아요. 흰색 옷의 특징이 뭐냐면 이 부분이 약간 누래진단 말이죠. 그래서 입다가 조금 해져가지고 <laughs> 잠옷 겸 집에서 입는 옷으로 스몰인데 오버핏이야. 여기 미국 사이즈는 한국 사이즈랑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엑스트라 스몰이나 엑스엑스 스몰을 입으면 딱 맞고 스몰 입으면 그냥 약간 넉넉하게 맞는? I am Sherlocked라고 써있잖아요. 이게 셜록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한동안 셜록, 지금도 물론 팬이지만 셜록에 진짜 빠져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직접 맞춘 티셔츠예요. 이거는 한국에서 만든 거라서 미디움 사이즈예요. 미국 S 사이즈랑 한국 M 사이즈랑 사이즈가 똑같아. 얘는 제가 빅토리아 시크릿에서 샀던 잠옷인데 그냥 티셔츠랑 바지로 구성된 그런 파자마입니다. 근데 되게 비쌌어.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한 삼, 삼, 사만 원 했던 것 같아. 이 뒤에 있는 잠옷도 빅토리아 시크릿에서 산 건데 못 버리고 계속 냅두고 있었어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막 약간 보풀도 났잖아요. 이 뒤에 보면 비슷한 애가 또 있잖아요. <laughs> 이 옷을 발견해서 드디어 새 옷을 샀습니다. 이게 딱 몸을 감싸는 이 모달의 느낌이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제가 몇 년 동안 진짜 못 버렸어요. 엉덩이가 여기가 너무 짧아서 솔직히 진짜 얘, 얘는 잠옷으로만 입는 옷이에요. 아무래도 이게 좀 더 최근에 산 거다 보니까 새 거 느낌이 있긴 있어요.
아니, 제가 집순이라서 이 잠옷을 제일 잘 샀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가격 대비 소재 대비 정말 너무 좋아요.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살 때 약간 이런 거에 꽂혔었나 봐요. 이렇게 약간 후들후들한 모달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제가 이때 사이즈를 잘 몰라서 회색은 스몰 사이즈, 그리고 핑크색은 미디움 사이즈로 두 개를 구매했었어요.
이거는 이렇습니다. 제가 솔직히 긴 바지 잠옷이 많긴 한데 이게 좀 불편해서 잘 안 입거든요, 아래를. <laughs> 잠잘 때는 이게 아래, 하, 뭐라고 표현하지? 뭔가 다 야하게 들리는데? 내, 나만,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암튼 제가 밑에 거를 안 입고 자는데 이 미디움 사이즈가 되게 길게 내려와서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혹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아래 더보기에 제가 자세한 링크 남겨드릴게요. 최대 단점이라고 하면 여기가 안에가 너무 훌러덩 보이는 그런 옷이라서 진짜 잠잘 때만 입어야 돼요. 집에 솔직히 손님 왔을 때도 약간 얘는 좀 이렇게 내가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하게 돼. <laughs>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여기까지 엘에이 사는 자취생 리나의 현실 홈웨어 소개 영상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